안녕하세요. 송진호 목장의 목원 신희찬입니다. 먼저 간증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간증을 권면해 주신 서영호 목사님께도 감사합니다. 올해 이천이십삼 년은 제 신앙의 한 단계를 올라선, 아니 그 주님을 뜨겁게 만나는 감사의 시간이었습니다. 여러 사건과 시간들을 통해 구원의 확신과 주님의 일하심을 느꼈는데요. 특별히 수련회를 통해 받은 은혜가 그동안의 방황을 마무리하게 해줬기에 은혜를 함께 나누고 싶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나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녀온 모태신앙입니다. 어릴 적부터 말씀을 통해 보고 들은 하나님은 친숙하지만 저의 실제 삶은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 맺음 없이 살아왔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 같았고 교회를 떠난 적이 없으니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시기는 하지만 저 멀리 어디쯤에 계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렇게 불안했던 저의 신앙생활은 입대를 하면서 완전히 끊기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의 영향도 있었겠지만 말씀 생활은 물론 주일 성수도 하지 않았고 하나님을 잊은 채 군생활을 하였습니다. 전역을 한 후에도 입대 전처럼 교회는 나갔지만 뭔가 마음이 안정, 안정되지 않았습니다. 별 생각 없이 교회 다녔던 이전과는 다르게 교회 나가면서도 제가 세상을 바라보고 있다는 자각이 생겼습니다. 이런 자각을, 자각이 저를 힘들게 했습니다. 그러던 중 브이아이피 초청잔치가 제 터닝포인트가 되었습니다. 장난식으로 친구에게 초청잔치 한다는데 올래? 라고 물었을 때 그 친구가 저에게 너는 교회를 왜 다녀라고 질문하였습니다. 그 질문을 듣고 회의감이 들었습니다. 그 질문에 답변을 하지 못했거든요. 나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누구이시며 나는 무엇을 위해 계속 주일날 교회에 나가는지 생각에 빠졌습니다. 감사하게도 저의 이런 생각은 주님을 탐구하는 마음으로 이어졌고 학영회를 나가고 책을 찾아 읽고 말씀을 찾아 들으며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주님과 실제적 삶에서 관계 맺게 해주셨고 텅 빈 저의 신앙생활을 주님이 채워주심을 느꼈습니다. 그러던 차에 수련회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수련회에 가기 전부터 함께 모여 기도로 준비하니 나, 날짜가 다가올수록 기대감도 더욱 커졌습니다. 이번 수련회는 유례없이 많은 인원이 참석하였는데 숫자의 중요성보다는 많은 청년들이 이번 수련회를 기대하고 은혜를 사모한다는 것에 대한 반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매 시간마다 워시퍼스의 찬양 인도와 함께 마음이 열렸고 말씀을 통해 깨달음과 확신이 생겼습니다. 사실 저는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었습니다. 정확히는 하나님이 계시고 감동을 주시는 성령님이 계시지만 그것을 내가 제대로 믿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가 어떻다는 것인지 확실히 알 수 없었습니다. 성령의 일하심은 분명히 인지하고 있는데 구원은 모르겠다니, 잘 차려진 음식은 있는데 요리사가 없다는 논리였지만 의심은 자꾸 저를 흔들었습니다. 둘째 날 오전 특강, 윤동주의 삶과 신앙에 대해서 강의를 들었습니다. 저는 윤동주 시인이 학창시절에 느꼈던 열등감에 큰 공감이 되었습니다. 가장 사랑하는 친구이자 라이벌이었던 송명규에게 늘 뒤처지고 실패감이 누적되었던 그의 삶에서 제 모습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재수했던 지난 학창시절, 군대도 재입대야 했던 시간, 최근에는 친구와 함께 도전했던 사업을 정리하면서 나의 삶은 왜 이렇게 실패의 연속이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윤동주 시인의 괴로운 마음이 고스란히 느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회적으로는 딱히 내세울 것이 없는 나의 결핍과 열등감을 교회에서 채우는 것은 아닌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둘째 날 저녁 집회, 윤동주의 열등감에 깊이 공감했고, 공감하고 있던 저에게는 위로의 시간이었습니다. 서영호 목사님이 간증으로 말씀해 주신 너는 쓸모없지 않다라는 그 말씀이 제 마음에 꽂혔습니다. 그 후 이어진 기도 시간 내내 하염없이 눈물만 흘렀습니다. 그동안 부드럽게 터치하셨던 성령의 손길이 나를 이끌어 주셨고 보잘것없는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이 정말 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를 구원하셨으며 나를 향한 인도하심이 분명히 있을 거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 날의 은혜는 세 번째 집회 때 더 커졌습니다. 평소에 저는 좋은 그리스도인에 대한 고민만 있었습니다. 내가 주변 사람들에게 변화된 나의 모습을 보여주며 복음을 전하는 것에만 집중하였습니다. 교회에서의 모습이나 역할, 공동체 안에서의 관계에 대한 고민은 별로 하지 않았습니다. 자연스럽게 로고스 교회는 나에게 무슨 의미인가 라는 고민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통해 좋은 그리스도인 삶과 좋은 교인의 삶은 분리되지 않는다는 말씀이 저에게 정답처럼 다가왔습니다. 좋은 그리스도인으로 살며 세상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기 이전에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서 나의 역할을 고민해 보아야겠다는 도전을 받았습니다. 세상의 빛과 소금을 운운하기 전에 공동체 안에서 본이 되고 상처 주지 않고 사랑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렇게 살아야겠다고 다짐하였습니다. 이번 수련회를 통해 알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맺음이 곧 구원이라는 것을요. 이 진리가 제 마음에 확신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제 마음에는 나의 뜻과 욕심을 내려놓고 주님의 뜻으로 마음을 채우고자 하는 거룩한 열망이 생겼습니다. 저 말고도 이번 수련회를 통해 크고 작은 은혜를 받은 많은 청년들이 있을 것입니다. 받은 은혜 잊지, 은혜 잊지 않고 서로 응원하고 중보하면서 더 멋진 위드 청년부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이 은혜 하나님께 돌립니다.